예배드린 지들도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이 에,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에, 어렵다. 사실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아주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보다 쉬우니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얼마나 어려우냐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과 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사실은 부자는 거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낙타는 그 당시에 에, 팔레스타인 땅에서 가장 큰 동물이에요. 바늘귀는 가장 작은 구멍이라고. 낙타가 바늘귀 들어갈 수 있어 없어요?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 즉 예수님께서 그걸 대조하시면서 지금 비유로 부자는 자기 힘으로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까? 여러분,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잘못 이해해서 야, 나는 부자가 아니니까 천국에 갈 수 있겠구나, 아니면 부자는 천국 못 가고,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이것은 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를 우리가 좀 이해하려면 지난주에 우리 나눠봤죠. 그 배경을 좀 이해하셔야 돼요. 어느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네가 정말 천국 가고 싶으면 계명을 지켜라. 이렇게 계명을 지켜라. 그래서 십계명을 쭉 얘기하셨어요. 그때 제자 그 청년이 주님, 제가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이런 제가 천국 가려면 뭐 부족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진짜 천국 가려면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이 말이 내가 진정으로 영생을 얻고자 할진대, 천국에 가고 싶은데, 그럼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했어. 이 말은 가난한 자들에게 막 내 재산을 팔아서 구제를 하는 그런 착한 선행 행위를 통해서 네 공로로 영생을 얻고 천국을 간다는 말이 아니죠. 그죠? 그런 뜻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네가 천국 가려면 회개를 하라는 거예요. 무슨 것을, 무슨 죄를 회개해요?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그 우상숭배의 죄, 교만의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네가 회개를 해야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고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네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뜻으로 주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예수님께서 기독교의 구원론에 대해서 사실은 청년에게 말씀해 준 것입니다. 네가 천국에 가려면 구원의 조건이 뭐냐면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회개해야. 네가 주인 삼은 모든 것들, 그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임금으로 믿어야 한다. 주 예수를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임금, 왕이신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예수를 주인으로 영접했으니까, 주인으로 모시고 사니까 당연히 주인의 계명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여러분, 구원의 조건을 아주 선명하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의 초청을 받고 어떻게 반응했냐면, 자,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느니라. 이 청년은 결국 영생보다 돈, 세상의 소유를 선택했습니다. 이 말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따라오라는 주인의 말씀에 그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불순종. 결국 이 청년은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을 잃은 것입니다. 이 청년의 문제가 뭐예요? 돈을 사랑하는, 돈을 의지하는 욕심, 탐심이 이 청년이 천국을 가는 것을 막았던 거예요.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있은 다음에 부자 청년이 떠난 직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느니라 그러는 거예요. 이 말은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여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재물이 사람들이 천국 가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욕심, 욕심, 욕심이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데, 말씀에 순종하는데, 천국 들어가는데 가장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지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이 왜 이 욕심에 사로잡히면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없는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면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이때 여러분, 재물이라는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에요. 이걸 헬라어로 보면 마모나 그랬어요. 신이야 신, 맘몬 신이야 신. 그러니까 하나님과 돈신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는 탐심, 탐욕은 우상숭배이고, 그래서 성경의 탐심은 우상이라, 숭배라 이렇게 나와요. 성경에 탐심은 곧 우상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물질을 동시에 섬길 수 없는 거예요. 물과 기름이 섞여지지 않아요. 빛과 어둠은 같이 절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마치 탐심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섬긴다? 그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과 맘몬신을 같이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만큼 어려우니라 그런 거예요. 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르는도다, 이런 말이 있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는 거예요. 돈 자체가 일만악의 뿌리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탐심, 그 욕심이 모든 죄악의 근간이 되는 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죄악의 뿌리를 찾아가 보면 그 밑에 뭐가 있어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게 하느니라. 욕심, 욕심. 여러분, 마귀가 세상 사람들을 구원받지 못하도록 다 이 욕심에 우상숭배에 다 사로잡아서 예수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주인으로 믿으려면 내가 주인 삼은 이 맘몬신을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지 않고는 절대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정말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주인 되신 주님의 계명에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을 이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들 가운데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탐심에 사로잡히면 말씀한 대로 믿음을 떠납니다. 믿음을 떠나요. 믿음이 파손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계속 바뀌기도 하고 변질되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는 거예요. 옛날에 내 믿음? 아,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마귀의 미혹을 받아 멸망한 사람들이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간, 외투 한 벌과 금덩어리에 눈이 어두워서 탐욕. 그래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에서 대패배를 하고 아간과 가족들이 완전히 다 멸망을 당해서 다 지옥 갔습니다. 다 택한 선민들이죠, 그죠? 엘리아스, 엘리사의 종 게하시, 가룟 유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다 이거 탐심에 욕심에 사로잡혀갖고 <clears throat> 네, 다 이렇게 멸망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아, 지금도 욕심과 탐심 때문에 <clears throat> 믿지 못하고 구원을 이뤄가지 못하고 사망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천국 가려면 이 말씀을 명심 또 명심해야 돼요. 우리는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육신 갖고 있는 한 다 우리에게 욕심이 있습니다. 그 욕심에 사로잡히면 절대 하나님 올바로 섬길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떠날 수도 있고 구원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 이 물질 숭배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구원을 받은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누가복음 십구 장의 삭개오입니다. 삭개오. 자, 삭개오는 여리고의 세리장이고 큰 부자였습니다. 그는 평생 돈을 전부라고 생각하고 진짜 맘몬 신자입니다. 완전히 욕심에 사로잡혀서 평생 그렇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갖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데 예수를 만나갖고 삭개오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제 재산의 절반을 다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나눠주겠습니다. 엄청난 결단이죠, 그죠? 그리고 내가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여러분 이런 결단들 해본 적 있습니까? 이게 진정한 회개거든요. 여기서 토색했다는 것은 돈이나 물건을 내가 억지로 뺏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삭개오가 세리장이잖아요. 세리장. 로마의 통치하에서 적절하게 로마에게 세금 내고 나머지는 자기가 다 갈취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을 거예요. 근데 그 토색한 것을 자기가 네 배를 갚는다는 것은 자기가 토색한 행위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욕심에 사로잡혀서 막 갈취한 거예요. 그걸 갚겠다는 얘기는 회개를 진짜 했다는 뜻이에요.
자, 이런 삭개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삭개오야, 너 진짜 대단하다. 진짜 어려운 일 결정했구나. 너 정말 훌륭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오늘 구원이 네 집에 이루었느니라. 네가 진짜 구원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 본문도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거예요. 아니, 토색, 배상, 구제행위가 구원을 받는 것인가? 행위. 아니, 구원의 조건이 행위예요? 가난한 자에게 재산을 팔아서 구제하고 토색한 자에게 네 배를 갚아주는 그런 행위가 어떻게 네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삭개오가 진정으로 회개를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와 주인으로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 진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삭개오가 지금까지 돈을 사랑하고 돈을 사모하면서 맘몬신을 섬겨왔던 자기 죄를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돈이 내 인생의 주인이었구나 깨닫고 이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네 배를 갚는, 절반을 떼어서 재산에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그 행위로 표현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너 오늘 진짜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너 구원받았다. 여러분, 교회 안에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 말은 예수를 진짜 구주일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에요. 이 구원론에 관한 말씀을 보면요, 진짜 두렵고 떨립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주인 되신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회개도 하고 주인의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을 따라 사는 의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주인으로 믿지 않는데 왜 주인의 말씀을 순종하겠어요? 순종 안 합니다. 그 말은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교회는 왔다 갔다 할지 모르지만 회개를 안 했다는 뜻이에요.
야, 아, 그럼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이 물질에 대한 욕심, 탐심을 이기고 구원을 이뤄갈 수 있을까? 천국 갈 수 있을까? 네. 자, 주님이 답을 하셨어요. 우리 한번 말씀을 자 읽고 시간이 다 지나갔고 해석은 내일 아침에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사람의 힘으로는 힘들어요. 욕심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겨요. 구원 우리가 이뤄갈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절대 안 돼요. 천국 우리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욕심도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을 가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욕심을 이기고 탐심을 이기고 우리를 천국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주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보좌 삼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탐욕에 사로잡힌 옛사람은 예수의 죽음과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의 생명을 얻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고 새 사람을 보좌 삼고 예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임마누엘의 은혜로 우리가 죄도 이기고 탐심도 이기고 구원도 이뤄가고 마침내 그 은혜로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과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말씀 충만해 속사람이 강건해서 주님과 동행하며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임마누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